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입니다. 자, 매수가 삼만 천사백 원에 비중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들고 있어요 라고 해주셨는데요. 어, 손실 중인데 손절을 해야 할지 전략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라는 사연이 도착했네요. 알겠습니다. 뭔가 고가권에 있을 때 들어가신 것 같은데 또 그 이후부터는 좀 쫙 빠져서 우상향 곡선 좀 그리고 있습니다. 아, 일단은 바닥이다라는 좀 저점을 좀 다지고 지금 추세 전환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올해 이제 마무리가 되는 십이월까지 어떻게 좀 특별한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 게 있을까요?
일단은 지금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.
음.
일단은 올해는 건설 종목군들이 예상외로 매출 실적이 굉장히 좋았는데 해외 플랜트 수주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
네. 음.
왜냐하면은 뭐 네옴시티라든지 이런 이제 수주들이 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실제로 이제 매출적으로도 이제 반영이 조금씩 되는 그런 이제 기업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
음.
아, 안타까운 부분은 이분이 추세선만 잘 작도하셨으면은 어, 타이밍을 좀 네, 잘 잡아서 대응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
아. 그러네요. 네.
그래서 차트 흐름 보면서 함께 말씀드릴까 하는데요. 이분이 삼만 천 원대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어요. 그러니까 이 상승 추세 내에서 매수를 하신 것 같거든요. 아니면은 지금 어, 물타기를 하셔서 단가를 낮추신 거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조정이 어, 팔월 달 장 흔들릴 때부터 기점으로 해서 떨어지기 시작했거든요.
음.
근데 과도하게 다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올해 상승 구간을 다 지금 되돌림이 나와준 상황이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어, 지금 조정이 또 나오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손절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장 하락 여파도 있었으니까요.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요. 일단은 이만 사천 원대 그냥 부근 잘 지켜주면요. 어, 조금 더 여유롭게 흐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저는 적어도 이만 삼천 원? 네, 요 정도 선까지도 일단은 어, 종목이 단기 변동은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. 만약에 이만 삼천 원 깬다 하면은 어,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릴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크게 깨지는 않을 것 같고 지금 바닥 다지기 다시 한 번 더 하고 있는 구간대이기 때문에 일단은 관망이 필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어, 비중이 이십 퍼센트시기 때문에 추가, 매, 추가 비중 확대에 대한 부분은 저는 좀 보수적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오히려 만약에 주가가 반등할 경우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 구간대 올라오죠. 그러면은 거기서 분할로 어, 약손실 보시더라도 어, 최대한 털면서 나오시는 쪽으로 아, 반 정도라도 그렇게 하셔서 나머지 반은 남겨두세요. 남겨두시고 꺾인다 하면은 거기서 나오시면 되고요. 만약에 돌파한다 하면은 어, 삼만, 삼만 원에서 이만 팔천 원 구간대 턴다고 하시더라도 다시 올라오면은 수익 구간으로 전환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렇지 않고 꺾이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, 진행을 하시면은 손실을 지금보다는 최대한 줄이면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 참고, 참고하셔서 구간대 왔을 때 꼭 테크니컬하게 종목 대응하시라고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잡아드린 가격대 전략들 잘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